부품업체도 쌍용차 경영 정상화에 적극 동참한다. 쌍용차 경영 정상화에 관련 부품업체가 적극적으로 동참한다. 쌍용차는 백오십 개의 부품업체 대표 모임인 협동회로부터 쌍용차 경영 정상화 지원의 의지를 담은 결의문을 전달받았다고 십사 일 밝혔다. 결의문에는 우리 부품협력사 일동은 부품의 적기 공급, 가격 경쟁력 및 품질 향상에 적극 나섬으로써 모기업의 경영 정상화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또한 정부의 녹색 성장 정책인 친환경 and 에너지 절감형 신차 개발에 적극 협력해 나갈 것이라고 결의했다. 이와 함께 쌍용차의 대표 차종 중 하나였던 코란도의 어원인 코리안 캔투에 볼 수 있듯이 현재의 경제 위기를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극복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다. 이번 협동회의 결의문 채택은 법정관리를 신청한 쌍용차의 빠른 정상화를 위해 동참하는 것으로 빠른 부품 공급 및 품질 향상을 도모할 것으로 해석된다. 오유인 협동회장은 쌍용차 정상화를 위해서 모든 노력을 기울이겠다며 쌍용차가 가지고 있는 경제적 파급 효과가 막대한 바 정부와 금융당국 등 전 이해 관계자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한다 고 당부했다. 쌍용차 구매기획 담당 이승철 상무는 이번 간담회를 통해 법정관리 신청으로 생산 차질이 불가피할 것이라는 일각의 우려를 씻어내고 정상적인 공장 운영을 위한 견고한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다. 며 쌍용차 회생을 위해 강력한 의지를 전했다.